그때 이 적대자들을 향해서 우리 예수님이 멋진 한 방을 날리십니다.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있느냐? 죄 없는 자가 있으면 이 불쌍한 여인에게 돌을 던져봐. 다 떠났습니다. 마지막에 남은 사람은 우리 예수님과 이 여인밖에 없습니다. 여러분, 이게 무슨 말씀이죠? 괜찮아. 너의 부족과 너의 허물 내가 다 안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셔서 나는 여전히 너를 사랑한단다. 우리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이 상상을 초월하는 사랑, 기가 막힌 사랑, 말로 형언할 수 없는 사랑, 이 사랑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있는 거예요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.